칼라를 박아 보겠습니다. 겉면이고요. 어깨를 박음질한 겉면입니다. 겉면 쪽에 칼라도 박음질한 칼라에서 둘 다 이렇게 실크심을 붙였는데 조금 이쁘게 다림질된 쪽, 겉으로 드러나야 되는 쪽을 위쪽으로 보이도록 놓겠습니다. 뒷중심에 칼라 중심을 맞출게요. 그런 다음 안단입니다. 실크심 붙인 안단에 뒷중심을 맞출게요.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뒷중심부터 맞춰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게 되면 여기 모서리 부분과 칼라의 모서리 부분, 그리고 몸판의 모서리 부분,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정확하게 만나지도록 놓여집니다. 자, 이렇게 겉감과 안, 안단 사이 칼라를 끼운 다음 박음질을 할게요. 뒷중심부터 좌우로 박음질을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를 끼워서 그대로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자, 어깨 시접을 가름솔한 경우에는 어깨선을 정확하게 잘 맞춰주시고요. 지금 제 것처럼 외솔로 했는 경우에는 겉감은 뒤로 다림질 해주시고 안단은 앞쪽으로 다림질을 해주시면 시접 부분이 가벼워져서, 그러니까 얇아져서 박음질하기가 쉽습니다. 자, 칼라를 끼워서 여기 모서리 지점까지, 이 모서리 부분은 칼라의 모서리 부분도 만나지고요. 보시면 칼라의 여기 모서리 부분도 만나고요. 그 아래에 몸판의 모서리 부분도 정확하게 만나지는 부분입니다. 정확하게 맞춰서 그 위치까지 재봉틀로 박음질하겠습니다. 바늘을 꽂아둔 상태에서 노루발을 들어주시고요. 쪽가위로 안단과 몸판을, 여기가 지금 각이 진 부분이거든요. 기-, 니은자 모양으로 각이 졌는데 여기 각이 졌는 부분 시접을 영 점 오 이상으로 이렇게 너치를 줄게요. 가위밥을 주겠습니다. 가위밥을 위아래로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위밥을 준 다음 노루발이 들려있는 상태죠. 이제 칼라를 살살살 당길게요. 살살살 당겨서 이쪽으로 맞춰야겠죠. 자, 구겨지지 않도록 잘 맞춰서 시접 끝과 잘 맞춰주세요. 맞춘 다음 핀으로 고정시킬게요. 고정시킨 다음 그 위에 안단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올린 다음 자, 이렇게 맞추게 되면 칼라 끝 지점에 이렇게 칼라가 잘 놓여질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도 핀으로 고정을 할게요. 자, 끝까지 박음질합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가위밥을 주게 되면 이 부분이 울지가 않습니다. 반대쪽도 가위밥을 줬거든요. 울지 않고 이렇게 칼라가 이쁘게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런 다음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박음질을 해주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박음질 하겠습니다. 핀으로 잘 맞췄습니다. 그런 다음 마찬가지로 안단과 몸판을 가위밥 내겠습니다. 칼라는 건드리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 가위밥을 낸 다음 칼라를 짝짝짝 끌어서 이번에는 안단 쪽에 맞출게요. 이렇게 잘 맞춰서 놓겠습니다. 이렇게 시접 끝과 잘 맞춰서 놓아주시고, 가위밥을 주지 않으면 모서리 부분 이렇게 칼라를 당겼을 때 여기 앞쪽이 많이 뭉쳐집니다. 그러니까 울어버리겠죠, 원단이. 자, 그런 다음 몸판을 올려서 시접 끝을 맞춰 핀으로 먼저 고정을 해주고요. 잘 맞춰서 박음질을 할게요.
자, 이렇게 박음질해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혀 우는 부분이 안 보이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칼라를 이제 만들고 난 다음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거는 칼라와 라펠 길이를 확인해 주세요. 양쪽에 드러난 칼라의 길이가 정확하게 길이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드러난 라펠의 이 길이가 맞는지, 여기 길이가 맞는지도 확인을 하겠습니다. 길이가 맞다면 이제 옆쪽으로 단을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